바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개발자만 하네?
예상치도 못한 맵, 예상치도 못한 맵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또 사이패 걸었다고 이 악 물고 뛰건네 또. <laughs> 아우 참.
<laughs>
아우 또 이 악 물었겠네 또 그냥. 아이씨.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아벨라 되찾아온다잉.
할 거 없는데?
아 그럼 그냥 저거 한번 하세요. 저 철인.
철은 저 못한다니깐요?
아 저보다 못하시겠어요. 저 물점 할 줄 알게 된 지 2주 됐어요. <laughs> 아이씨.
저 물점 아직도 잘 못해요.
<laughs> 아이 귀엽네요.
혼돈의 우주?
아 그건 생각을 못했네. 아니면 진짜 개 못하는데. 준비되셨어요?
당연하죠.
전 안 되는데요. <laughs> 잠깐 심어마마. 아 잠시만요. 저 지금 저 중요하거든요. 저 잠깐만 진짜 죄송한데 저 버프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저거 하면 진짜 긴장이 풀려서 그러거든요. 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됐어요. 바로 갑니다. 이번에도 우주에 돈 준 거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제가 신고 있는 보드에 돈 준 거 아니죠?
절대 아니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때 당돌한 아니조에서 진심을 느꼈어요.
아, 이메 안 한 지 개오래됐는데?
나는 한지는 얼마 안 됐는데 제대로 된 루트를 타본 적이 없어. 거기서 떨어지는 거야? 난 몰랐지. <laughs> 오케이. 난 여기서 떨어져.
어, 잘못 떨어졌어, 잘못 떨어졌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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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너 때문에 나도 씨. 야! 아, 뭐 하세요? 제대로 하셔야죠. 아, 루트도 모르시는 맵을 못 알아 하시는 거예요. 아, 잠깐만.
아니, 너무, 너무 오랜만이라서.
앞에 키 누르고 딸깍딸깍이야? 옆에 키 누르고 딸깍딸깍이야?
아, 둘 다 되던데?
이거 제대로 하고 있는 건가? 아, 꼈네. 아니, 뭐 이런 맵을 골라요.
<laughs>
아, 진짜 의의가 없네. 아, 이게 무슨 맵이에요, 도대체.
스키맵이죠, 당연히.
아, 뭐 이런 걸 만들어. 우주에서 스키 타봤어요?
아니요?
안 타봤으면 왜 골랐어요? <laughs> 안 타봤으면 왜 골랐어요?
그러면 블럭으로 만든 자전거 타보셨어요?
정말이지. 네. 아, 오늘 집에 가서 만들라고요. <laughs> 오늘 집에 가서 해보려고요.
<laughs> 아,
<laughs> 진짜 큰일 났네 이거. 무조건 따라붙어야 돼. 뭐 해야 되지? 내가 이길 수 있는 맵. 저 이거 하겠습니다.
신데렐라.
준비되셨습니까? 저 이 맵 1대1 승률 100%거든요?
아, 진짜요?
예.
오늘 깨볼게요, 한번.
오케이, 가겠습니다. 전 아까 당신의 오도방구 실력에서 느꼈어요.
에?
호박마차도 잘 못하겠구나.
아니죠?
응, 맞아요. 따라잡히죠? 따라잡히죠? 바로 뒤까지 따라붙었죠? 아주 그냥 무섭겠죠? 무섭겠죠? 왜 이렇게 잘하나 싶겠죠? 역전 당할까 무섭게 했죠? 역전 당해버렸죠?
다시 역전해버리죠?
밀어줘서 고마워요. 예, 감사드려요.
아, 씨!
한 번 더 밀어주세요. 한 번 더 밀어주세요. 너무 좋았어요.
싫은데요?
착지대시 하겠죠?
아이고,
떨분하게 했죠? 안녕히 계세요.
아,
저 원래 이상한 맵 잘하고요? <laughs> 아이,
아, 알아요.
이것도 못하게 했죠?
그게 뭔데요?
했나 보네요? 그 가운데 길 가는 거 말한 건데. 오, 어우, 씨, 큰일 날 뻔했어.
아, 어! <laughs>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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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이상한 맵 잘하고요.
아, 그럼 저도 이상한 맵 하나 해도 돼요? 캐논 슈터?
오케이, 하세요. 네, 하세요. 캐노슈턴 참고로 이겨본 적이 없어요. 제가 근데 <laughs> 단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아니요.
근데 정말 이상한 맵 하긴 하네요. 정말 내가 하는 맵 중 가장 이상한 맵이긴 한데 이렇게 끼면 돼요. 오케이, 가시죠. 야, 여기서 따라잡아야 돼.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 민규야, 각성해봐. 할 수 있잖아. 이거 뭐 침착하면 되는 거잖아요. 맞죠, 강토님? 저 좀 응원해주세요.
그쵸.
오케이, 파이팅. <laughs> 아니, 응원을 해달라고 해줘버리네. 마음씨가 고우시네요.
당연하죠. 어, 템 못 먹었다. 잘 가시고.
안녕히 가세요. 실수해라, 실수해라, 실수해라. 응, 아직 기회 있어.
전혀 없고, 꼬라핀데.
아니, 그게 아니라 아직 남았어. 아직 너 1승 더 해야 돼.
아니 목소리 좀 한국어로 바꿔주면 안 돼요?
<laughs>
에휴 이후 뭐 9대 6인데 현재 이제 또 다시 한번 낭떠러지게 <laughs> 도착을 했는데 괜찮습니다. 슬슬 이제 저 강토님의 맵이 떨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아, 한 개는 비장의 무기 있죠. 실수만 안 하면은.
뭔데요?
복동.
네모랜드 지금 위축됐거든요?
<laughs> 아,
아, 할 수 있어.
인어공주?
물착하면 돼. 하면 돼. 루트를 요상하게 타시네.
저 원래 이래요. 어, 잠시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물착만 하면 돼 이제.
어, 완전 망했는데?
나이스. 망동한테 돈 주길 잘했어. 난 돈 줬어 망동원. <laughs>
아, 아, 떨어져라, 해파리한테.
어? 오이씨. 어우. 만약 떨어지면 해파리한테 돈 준 거. <laughs> 아이씨. 하지만 그럴, 오씨. 오, 조질 뻔했다. 그럴 일 없어. 아, 이건 물착 못해도 이겼다. 오케이 오케이. 하지만 한다. 하지만 한다.
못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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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한다.
마지막으로 네 소원 한번 들어줘 봤어. 어.
<laughs> 그 다음에 복동 하시죠.
오케이, 복동. 복동 가능해. 가능. 가능.
복동 몇 초 나와요?
몰라요. <laughs> 한 번도 측정해 본 적이 없어요, 복동은.
네?
어, 망했다. 아, 착대 씨.
아,
아!
어, 잠시만! 삭제 실패했다.
나이스. 이러면 쌤쌤이야. 이러면 쌤쌤이야.
대신 얼마큼 쓰세요?
다 썼는데요? <laughs> 아이.
<laughs> 아, 이게 아닌데?
대시 많으세요? 많으세요? 많으세요?
아니, 전 없는데요?
이번에
와,
왔다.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이제 내가 고른 맵에서 깔끔하게 아빠 승리를 해주면서 그대로 강토님 고르면 한번만 쓱 하고 이기면 정신 똑바로 차려.
진짜 이거 왜 다 버는 것 같은 느낌인데?
저 이거 할게요.
아, 못하는 거 알고 또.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자, 바로 가겠습니다.
어?
아니, 아, 또 매수하셨네.
아, 핸디캡 주신 건가요?
아, 진짜로.
아, 투딸 못하는 거, 저 투딸 못하는 거 알고 핸디캡?
투더를 못하세요?
네, 못하는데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떻게 투더를 못하세요?
저 맨날 그래가지고 길전할 때 이상한 데 찾아가요. 막 이상한 데에서 떨어지고.
그냥 이상한 건 줄 알았죠.
아니!
<laughs> 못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못하세요?
네.
아, 아이고 왜 안 타죠? 아, 이거 타줬으면 역전이잖아.
어차피 저 투딸 못한다니깐요?
창문 매수하셨죠? 아, 이제 그만, 이제 매수들이 재미없네요.
아니요?
그만할게요. 예. 이제 그만해야겠어요. 투덜 진짜 못하세요?
진짜 못해요.
근데 미안한데 하셔도 지셨어요 이미. 예. 쓱.
혹시 모르죠. 떨보면 실패할 수도.
좋아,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9대5 왔다, 9대5 왔다. 아, 내 인생 떨 가장 아름다운 떨분이었어. 좋았어.
아, 무슨 맵파지, 진짜?
아, 이 맵을 못 하시는구나. 괜히 고민했네요 그러면은.
아, 몰랐어요, 진짜?
예, 진짜 몰랐어요. 예, 알았으면 했지요. 알았으면 아까 7대 몇 되기 전에 했죠. 오케이, 9대 9야. 마지막 맵을 선택하게 되셨는데 정정당당하게 승리하고 길드 마스터와 내 사이패 지켜낸다.
아, 근데 진짜 할 말 없는데? 빙하시대 어때요?
빙하시대요?
네. 아, 팀워크일까?
오케이, 빙하시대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기시면 한 달 길드 마스터와 사이패 고민 없이 보내드립니다. 출발. 아니 뭐해? 아니 뭐야? 아니 그 정말 맵 잘 고르신 것 같아요. 일단 모릅니다. 하지만 강토님 지금 진지하세요?
네?
<laughs> 약간 진지하신 것 같은데 대답도 안 해주시고.
아니요? 아, 말이 없길래요.
아!
어,
<laughs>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맵 마지막 분노 루트 아세요?
분노 안 쓰는데요, 저?
저기 강토님,
네?
강토님 지금 어떻게 잘 되고 거기 상황은 어때요? 잘 되고 있어요?
아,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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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아유 그러네 그러네. 아우 그냥 돌풍, 아유 아유 잠깐만. 아우, 돌풍이 휘몰아치네. 자 강토님, 자 강토님 제 목소리 들리세요?
<laughs> 네?
강토님?
아, 너무 잘 들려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 괜찮은 그림을 한번 기대를 해봤는데, 아, 역시는 역시네요. 예, 역시는 역시고, 예, 저의 패배 인정하겠습니다. 한 달 길마 드릴 건데 뭐 언제든지 뭐 길캐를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불러주세요. 예, 그럼 제가 또 슥 기어 나와서 길캐도 하고 컨텐츠 없는 날이면 길전도 좀 하고, 예, 그렇게 할 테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불러주시고, 예, 사이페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럴게요.
사이페는 원래 솔직히 얘기해서 졌어도 제가 보내드리려고 했어요. 필요하다 그래서 원래 그렇게 했어야 멋있었는데 제가 결론적으로 져버려가지고 아, 좀 멋없게 드리게 됐네.
음.
자, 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디로 보내드리면 될까요?
정지로에다가 보내주세요.
정지로. 예, 알겠습니다. 맞죠? 정지로. 저 방송 한번 봐주세요. 확실하게 맞나 확인해주시고, 이것도 틀리면 대형사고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길마도 길마는 저 죄송한데 마지막으로 좀 인사 좀 하고 저 전화 끊고 제가 보내드려도 될까요?
당연하죠.
예, 그래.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즐거웠습니다. 예, 이제 안 깝칠게요.
<laughs>
예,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그래, 이제는 인정할 때도 됐어. 사실 뭐 강토가 써마 있는 동안 제대로 된 길마 역할을 못한 것도 맞아. 한 달 정도인데 뭐, 한 달 이별인데 뭐. 그렇게 또 신입 길드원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또 새로 배우고, 응? 길드원의 마음은 어떤지 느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옛날이었지 아마. 길드 마스터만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을, 그렇지. 그래, 이거였어. 바로 이거였어. 옛날엔 이 아이템도 끼고 다니고 그랬는데.
신발 없나? 신발 냄새 맡아야 될 것 같아. 신발이 없네. 그동안 즐거운 시간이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강토와의 1대1 아벨라 길마빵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예, 어떻게 또 재밌게 보셨는가 모르겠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한 달 뒤에 아벨라 길마 돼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예, 우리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뿅.